Credulous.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오,
그냥 카드?
그냥 카드.
그냥 카드?
크레딧?
미국 사람 만나서 그냥 카드.
신용카드.
신용카드, 미국 사람 신용카드. 이거 뭐라 불러요? Credit card.
아,
신용카드라고 그러죠? 신용카드 뜻 설명해 줄게요. 자, 이거는 내 돈이에요? 은행 돈이에요? 내가 이걸 쓰면.
은행 돈이죠.
은행 돈이죠?
네.
그럼 내 돈처럼 쓰지만 내가 갚는다는 전제 조건하에 은행이 나한테 빌려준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게 신용이야. 믿고 나한테 네가 뭐 500원을 쓰든 1000원을 쓰든 이거를 은행이 내주는 거야. 그리고 내가 나중에 갚는 거예요. 한마디로 하면 빚이야, 빚. 이거 위험한 거 안 위험한 거야?
위험한
이거 위험한 거야. 네가 갖고 다니면 돼, 안 돼? 이거 안 돼요. 여기까지 됐지? 근데 여기다가 credulous, OUS가 붙었네. 요거 L이 들어있죠?
네.
울트라 기억나세요?
네.
울트라, 울트라. 많다는 얘기야, 적다는 얘기야?
많다.
많다는 얘기죠. 그럼 cred는 믿는 거고 요거는 많다는 얘기고 이건 가득 찬 거야.
믿음.
믿음이 많은데 그 많은 믿음으로 가득 찼으니까 얘는 불신이라는 게 없죠. 무조건 다 믿는 거지. 그러니까 나 잘 속는 거야. 알아들어요? 또 어떤 남학생이 너한테 너만 이뻐 그래. 그 믿지 마세요. 이해돼? 잘 속아 넘어가는 거라고.